자식의 독립을 막기 위해 무슨 짓이든 하는 엄마. 저는 엄마로부터 도망쳐서 살고 있습니다. 엄마의 집착 때문에 살 수가 없어서 아무런 상의도 없이 회사도 옮기고 집도 구해 이사를 해버렸습니다. 엄마는 제가 어릴 때부터 남달랐습니다. 모든 일을 저와 제 동생 대신 해주시려고 하셨어요. 숙제도 일기도 옆에서 엄마가 불러주면 받아 적는 수준이었죠. 처음엔 그게 잘못된 건지도 몰랐어요. 학교가 끝나면 친구들과 떡볶이도 먹고 놀이터도 가고 그런 보통의 일상도 누리지 못했어요. 엄마가 매번 데리러 오셨고 저와 동생을 데리고 엄마가 가보고 싶어 했던 카페에 가거나 계획했던 일정에 함께 해야 했거든요. 하루는 제가 친구들과 놀고 싶어서 엄마에게 가방만 넘겨주고 친구들에게 달려간 적이 있었어요. 그렇게 도망치듯 친구와 놀다 집으로 돌아오니 엄마는 마치 제가 오기만을 기다렸다는 듯이 잔뜩 쌓인 눈물 젖은 휴지를 제 침대와 책상에 쌓아두곤 저를 보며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우셨죠. 당시에는 엄마가 나 때문에 이렇게 울다니 나는 정말 못된 아이야 하며 자책하곤 했어요. 그렇게 저와 제 동생은 커가는데 엄마의 속박은 오히려 더 심해졌죠. 이후에도 정말 많은 일이 있었지만 저와 동생은 대학을 갔고 엄마의 강요로 2시간 반이 넘는 거리를 통학하며 다니다가 몸이 견디지 못해 쓰러진 적이 있었어요. 마침 아빠가 한국에 계실 때라 다행히도 집을 구해주셨어요. 그렇게 평화로운 일상을 되찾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엄마는 아니었나 봐요. 제가 대학을 졸업하던 날이 아직도 생생해요. 졸업장을 받고 사진을 찍자마자 엄마가 제 손에 열쇠를 하나 쥐어주셨어요. 차키였죠. 네, 맞아요. 이제 학교도 마쳤으니 집으로 돌아오라는 압박이었죠. 직장을 어디에 구했건 집에선 거리가 있으니 차를 타고 다니면 된다는 게 엄마의 생각이었어요. 저는 몇 군데 회사에 합격한 상태였고 그중에 원하는 곳도 정해둔 상태였는데 우선 고시원이라도 들어가서 지내다가 월급을 몇 달 모아 근처에 월세방을 구해 살려고 했는데 엄마는 그걸 견딜 수 없으셨던 거죠. 처음으로 엄마와 크게 싸웠던 것 같아요. 다 큰 자식한테 그저 엄마의 욕심 때문에 모든 걸 다 포기하라는 게 말이 되냐고 따지고 울고 소리를 치는데 엄마는 학교는 어쩔 수 없지만 회사는 다르다는 말만 하시더라고요. 결국 엄마 성화에 못 이겨 집으로 들어갔어요. 그치만 모든 걸 엄마 뜻대로 하지 않으리라고 결심을 했죠. 엄마는 제가 오자마자 모든 생활을 통제하려고 하셨어요. 출근 시간부터 입는 옷, 퇴근 후 일정, 주말 계획 등등. 회사에 적응하는 것도 버거운데 집에서까지 쉴 틈을 주지 않으니 매일 지쳐갔어요. 하루는 위험한 생각까지 들어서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 그때부터 점심시간에 부동산에 들러 집을 보러 다니며 몰래 이직할 회사도 알아보았어요. 운 좋게 이직을 할 수 있었고 살 집을 구했어요. 이사 당일까지도 저는 원래 회사에 출근하는 척 집을 나왔고 그대로 새 집으로 떠났습니다. 심장이 미칠 듯이 뛰었어요. 엄마가 알면 어떻게 될까 두려움이 앞섰어요. 그치만 이렇게 살다간 견딜 수 없을 거란 걸 알았기에 마음을 다잡았어요. 다시는 집으로 돌아가지 않을 거예요. 엄마의 아픈 척에도 속지 않을 거고 아버지와 동생을 인질로 삼아도 들은 척도 하지 않을 거예요. 엄마가 회사에 찾아올 수도 있고 새 집으로 찾아와 무슨 짓을 할지도 모르죠. 그치만 이젠 제 공간에서 제 힘으로 숨쉬며 살아갈 거예요. 지금까지 견뎌온 저 이제는 엄마의 나쁜 딸로 살아도 되는 거겠죠.